<clears throat> 아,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인입니다. 테일즈런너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셔. 뭐야 이거 캐릭터 왜 이렇게 많아? 고수들 이거 쓰던데? 나 닉네임은 안 정해도 돼? 나 닉네임을 안 정했는데?
이곳은 테일즈랜드의 성이야.
테일즈랜드의 성이야.
갑자기 떨어져도
갑자기 떨어져도 당황하지 말자고.
젠장!
젠장! 체크쇼!
아, 어서와.
아, 어서와. 닉네임.
환영해.
아, 뭐하지? 피큐큐? 큐큐. 나이스! 큐큐가 되네. 오, 속도감 미쳤어.
아, 이놈들 정말
아, 이놈들 융통성 없기는.
비켜라, 기다려라.
비켜라, 기다려라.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비켜라, 간다.
비켜라, 간다.
모두 비켜.
기다리고 있어. 언제나 응원하고 있겠.
언제나 응원하고 있겠네. 뭐야 이거? 존나게 뭔가가 맞는데? 오! 오, 악마 세트 미쳤어. 존나 멋있어. 대박이야, 대박이야. 완전 고인물 같아. 다 했죠, 여러분들? 그러면은 연습 튜토리얼을 하라고 했잖아. 우리 두 번째 만나는구나. 이번에는 좀 더 재미있게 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자. 출발! 출발!
모두 비켜!
아.
슈퍼! 좋았어. 비켜라.
호호호호호호호.
기다려라. 방해하지 마. 비켜, 방해하지 마.
우후! 재밌다. 된 건가? 가자, 이제 게임하자. PQQ 2번 1, 2. Come on. 이분들 레벨 높은 거예요? 이 정도면은 다들? 다들 개고수예요? 뭐야, 프리미엄 방장 뭐야. 와, 이분 테런에 진심인 분이 계시네.
좋았어. 간다. 비켜, 비켜라. 간다. 방해하지 마. 기다려라.
아, 미친, 왜 이렇게 빨라?
모두 비켜. 기다려라. 모두 비켜. 저리 비켜.
맵이 어디야 이거 대체?
방해하지 마.
아, 씨발 뭐임?
모두 비켜. 간다.
아!
비켜라. 모두 비켜. 간다. 모두 비켜. 비켜. 간다. 이 정도로
아, 이런 느낌인가?
저리 비켜. 기다려라. 비켜. 비켜.
방해. 비켜. 간다. 간다. 이러면
왜 자꾸 지쳐, 나는?
간다. 저리 비켜. 비켜라. 간다.
뭐야? 언제까지 날라가? 이야,
간다. 비켜. 비켜. 기다려라. 간다. 비켜. 기다려라. 모두 비켜. 비켜. 모두 비켜. 간다.
웃기끼들이다.
간다. 이러면 비켜.
벌써 뒤졌어.
저리 비켜. 비켜라.
아, 바나나 먹어야 돼요?
비켜. 모두 비켜. 비켜. 기다려라. 비켜라. 비켜. 간다. 방해하지 마. 간다. 비켜. 간다. 방해하지 마. 비켜라. 저리 비켜.
아, 깜짝이야, 씨.
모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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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비켜.
발작하지 마, 얘들아.
비켜. 간다. 기다려라. 간다.
아, 기다려라.
비켜.
저리 비켜.
간다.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라. 간다.
기절함. 뒤진다, 뒤진다.
비켜. 간다. 모두 비켜.
씨발! 빨리 꼬리 나세요, 님들. 개 같은 거, 이거.
간다. 저리 비켜.
아.
저리 비켜. 비켜. 모두 비켜. 모두 비켜. 간다. 저리 비켜. 비켜. 방해하지 마. 간다. 비켜. 간다.
탈락!
수 없어.
아, 맵 좀 쉬운 거 없어?
동아리들은 내가 접수하도록 하지.
이거 우리 약간 그런 느낌이야. 나랑 지금 님들 5인격 1대4 하고 있는 느낌이야. 너무 밸런스가 안 맞는데? 나 뉴비야, 뉴비.
간다. 간다. 8, 7, 방해하지 마. 6, 방해하지 마. 5, 모두 4, 비켜. 비켜. 모두 비켜.
어? 아, 한 바퀴 차이 나는 거야, 이거? 난 들어간 줄 알았네. 한 바퀴 차이였을 줄이야. 상상도 못했는걸? 근데 테일즈런너 재밌긴 재밌다. 진짜 뻥 안 치고 한 10년 만에 하는 기분인데? 이거 한 기억이 없는데, 최근에? 저 뭐 한 적 있어요? 나 없을 텐데, 이거.
비켜. 비켜. 저리 비켜. 기다려라.
와, 이거 진짜 옛날 맵이다. 샤발.
슈퍼.
이번 1, 2입니다. 아.
비켜라. 방해하지 마. 비켜. 간다.
저 간다.
대쉬하고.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모두 방해하지 마.
아이!
간다. 모두 비켜. 모두 비켜. 모두 비켜. 저리 비켜.
10, 9, 8, 7, 6, 5, 4, 3, 2, 1.
비켜. 저리 비켜. 비켜라. 비켜라. 간다. 모두 비켜.
와, 이거 완전 초보 맵인데 개어려워. 네. 템전 재밌나? 뭐야, 이 아리안트 북은 뭐야? 뭐야? 이집트 클럽 음악 뭐야? 이집트 뽕짱 미쳤다.
간다. 비켜라. 간다. 모두 비켜. 모두 비켜. 간다. 비켜. 간다. 비켜. 간다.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 간다. 간다. 비켜라. 비켜.
우후.
좋았어. 간다. 비켜라.
오호. 개 같은 알라딘.
허흠, 너무 늦는구만. 9, 8, 7, 6, 5, 4, 3, 2, 1.
안 돼! 나 근데 잘하는데, 이 정도면?
난 아직 전력을 다하지 않았어.
난 아직 전력을 다하지 않았어. 아이템 쓰고 있지 않았나요, 저? <laughs> 한 번도 안 썼다고요? 님들아, 그 퀴즈 풀거나 뭐 좀 재밌는 걸 좀 해보세요. 이어달리기 좋다. 어려운 맵에서 님들 잘 달리는 거 볼 필요 없어요. 노잼입니다. 님들 잘 달리는 거에 관심 없어요. 제가 재밌는 거 부탁드립니다. 그럼 나 관전할게. 관전자 어케해요. 님들 달리는 거 볼래. 죽고? 바로 뒤져? 바로 뒤질게요. 어떻게 뒤지지?
비켜. 저리 비켜. 간다.
탈락이야.
<laughs> 못 죽어요 했는데 뒤졌는데요? 보자, 보자. 궁금하다. 오. 아니, 뭘 피하는 거야? 뭐가 보여?
비켜라. 기다려라. 비켜.
아, 이게 패턴이 똑같아요? 있어요? 와, 타이밍을 진짜 100%로 알고 있네.
비켜. 간다.
와.
내 실력이 아니야.
아, 죽었는데? <laughs> 아, 뭐야, 완주한 거야? 잘한다.
진짜 존나 잘하는데? 지렸다, 진짜. 아, 일부러 죽으면서 완주하는 것도 스킬이구나? 진짜 잘한다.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스킨이 이 모양이야? <laughs> 님들 이거 무한 부스터는 없나요? 게이지 있으니까 짜증나요. 무한대시 하자.
손가락이 부러지는 소리야.
뭐야, 무한대시 모드가 아니야?
비켜라. 방해하지 마.
무브 모드인가 맞나?
방해하지 마. 기다려라. 비켜라.
무브다.
방해하지 마. 기다려라. 비켜. 간다.
안 돼!
기다려라. 간다.
낑겼어.
너무 좋아하지 마라.
이게 세밀한 컨트롤이 필요하네.
이번뿐이야.
이것저것 생각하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
재밌다. 무한 부스터 모드가 제일 재밌네. 피리 부는 사나이가 마을에 아이들을 데리고 사라진 후 쥐떼가 다시 나타났어요. 춘장님께 가나요? 피리를 줄 거예요.
간다. 비켜라. 비켜. 방해하지 마.
아, 쥐새끼가 이거.
저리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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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비켜. 비켜. 간다. 비켜라. 비켜. 저리 비켜. 모두 비켜. 기다려라. 비칸다. 저리 비켜. 기다려라. 비켜.
아!
좋았어. 비켜. 간다. 비켜라. 간다. 비켜. 비켜. 모두 비켜. 비켜. 모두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 모두 비켜. 비켜라. 비켜. 좋았어. 비켜. 모두 비켜. 간다. 간다. 비켜. 모두 비켜. 기다려라. 비켜라. 방해하지 마. 슈퍼 간다.
아, 2층에서 돌아다니는 건 어렵다.
비켜. 모두 비켜.
Oh my. 뭐야?
8, 7, 6, 5, 4, 3, 2, 1.
비켜라. 간다. 간다. 기다려라.
아니, 쥐 이거 개킹 받네? 어렵다, 어려워. 30인 가자고? 갈까? 30인 가자. 오케이. 비번 1, 2. 아, 이거 게임 소리가 너무 크네, 여러분들. 왜 말을 안 해줘? 약간 게임 소리보다는 내 목소리가 더 커야 돼. 완주하기가 미션이라니. 가보자. 아니, 이 난해한 캐릭터는 뭐지?
기다려라.
저리 비켜. 비켜라. 기다려라. 방해하지 마. 기다려라.
아니, 안돼.
들어가는 것 같은 탈락이지?
아니, 개어려운데?
도원의 돌은 내가 접수하도록 하지.
아니, 완주, 제가 완주할 수 있는, 아, 곱셈왕 가자. 제가 곱셈이 진짜 존나 빨라요. 머리가 개똑똑해서. 달려라, 곱셈왕. 가보자. 크크크크, 어서와라, 테일즈런너를 야옹. 이곳은 나 스핑크스가 지배하는 곳이다. 암살 잘하는 거 인증하라고? 암살 아니야? 왜 나는 하하하하 나네.
방해하지 마. 비켜라. 간다.
아, 야발. 아, 개 같은 거 앞으로 가질 못하는데 무슨 암산이야?
기다려라.
아, 뭐야? 아, 씨발, 뭐고! 마지막은 모두가 완주할 수 있는 맵 부탁드립니다.
잘해야 돼.
없어요, 그런 맵? 있어요. 찾아보면 여러분들이 다 죽으면 가능합니다. 트래픽스가 뭐야? 오, 신기해. 신기하다, 진짜. 별에 별게 다 있네? 미쳤네? 오, 미친. 뭐야, 이게.
쉽지 않군.
아, 씨발, 모임. 경찰한테 걸림. 뭐, 이렇게 하는 게 맞아?
한계인가?
음악 소리는 이거 왜 이래? 전혀 안 맞잖아. 지금 분위기와.
금방 따라잡아주지.
아니, 뭐야, 이게. 뭐야, 나 지금 아직도 시작 지점이야? 이분은 왜 테런에서 뉴커팅을.
이런 개 같은 게임이 다 있나 이거? 난 왜 아직 가지도 출발 지점인 거야? 하, 진짜 스바커 이거.
실력이 아니야.
이게 뭐야?
내 힘을 억누를 수 없군.
아니 개 어려워. 아니 30 이거 너무 어려워. 아니 나 지금까지 완주를 못했어. 완주 한 번은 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초보 애들 좁혀고 이겨준다. 잘 봐라. 님 초보임? 아니 기다려봐 얘들아, 따라오지 마봐. 내 마음만은 고수다. 아, 애들이 다 레벨이 높은데? 진짜 초보방은 없나? 이 게임도 개고였나 본데? 드디어 내 상대를 찾았다. 안녕. 야, 게임하자. 88시간 했네? 님, 초보임? 중수, 컷. 160시간이요? 이게 허접 같은데. 2시간? 진짜 딱이다. 덤벼.
너와 난 격이 달라.
허접아. 시작해. 쫄았냐? 덤벼. 진짜 개초보만 1대1. 150시간이 어떻게 초보니? 초보는 나 같은 사람이야. 아니 강퇴 남용하면은 강퇴를 못한대. 아니 300시간 뭐야? 이 게임은 진짜 초보가 없나봐. 아니 이 게임 진짜 너무 고였나 본데? 님 초보임? 오케이, 절 기다리셈. 이 정도면 뉴비야? 뭐야 이 힙한 노래는? 개같이 힙한데?
손가락이 부러지도록 찔러라. 야야야야야야야!
좋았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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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기다려라. 기다려라. 간다. 방해하지 마. 비켜. 저리 비켜. 간다. 방해하지 마.
이거 무브 모드야?
저리 비켜.
오프, 오프!
모두 비켜.
오프, 오프, 오프!
저리 비켜. 기다려라.
안녕하세요, 큐아.
모두 비켜. 간다. 저리 비켜. 방해하지 마. 기다려라. 방해하지 마. 저리 비켜.
어때, 각치기?
따라잡아주지. 간다. 간다. 비켜. 모두 비켜. 기다려라. 간다. 모두 비켜.
아!
저리 비켜. 기다려라. 저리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라. 모두 비켜.
너무 늦는구만.
간다.
9, 8, 7, 6, 5, 4, 3, 2, 1.
간다. 저리 비켜. 기다려라. 비켜라. 비켜. 제대로 좀 해줄 수 없어?
어? 아, 이거 한 판 더 해야 되네. 이번에도 무한부터야.
간다. 모두 비켜. 기다려라. 저리 비켜. 간다. 간다. 모두 비켜. 비켜라. 방해하지 마. 간다.
이번 판은 이길 수 있을 듯?
간다. 비켜라. 기다려라. 기다려라.
내가 한번 해봤잖아.
간다. 저리 비켜. 간다. 모두 비켜. 저리 비켜. 간다.
점프를 뛰는 게 오히려 더 느린 건가?
비켜. 저리 비켜. 비켜. 저리 비켜. 저리 비켜. 간다. 기다려라. 간다. 비켜라. 저리 비켜. 모두 비켜. 간다. 간다. 비켜. 간다.
어!
방심했나? 모두 비켜. 간다. 모두 비켜. 저리 비켜. 기다려라. 간다. 간다. 방해하지 마. 간다. 간다. 저리 비켜. 기다려라. 간다. 방해하지 마. 간다. 기다려라. 방해하지 마. 비켜라. 비켜. 비켜. 비켜라. 방해하지 마. 비켜.
아, 개새끼가 때리네? 어이, 씨발!
아, 이 새끼 머리를 밟아야 돼? 아, 나 작은 애 죽이고 들어가는 줄 알았잖아.
좀 더 빨리 달려보자.
오케이! 미션 성공! 님, 저 시작한 지 1시간인데 저한테 지시네요. 키키. 왜 저래? <laughs> 미안해. 아, <laughs> 나갔어. <laughs> 어이, 반응 심하 미쳤다. 왜 저래? <laughs> 하고 갔어. 반응이 좀 신선한데? 진짜 애긴가봐. 조크 조크. 어린애 상대로도 난 전력을 다해. <laughs> 미친놈인가? 아니 근데 미안해 하려고 했는데 나가버리네.